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빛미녀입니다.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제가 재미있는 에피소드 하나 이야기해드릴까요? 제, 예, 제 딸이 있는데 제 딸이 초등학교 시절에 화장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이렇게 치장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학교를 갈 때 이제 풀 메이크업을 <laughs> 쫙 하고 학교를 갔죠. 선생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야단을 치죠. 그래서 야단을 맞고 온 거예요. 너 다음부터 화장 그렇게 하고 오면 선생님한테 혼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겠죠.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한테 와서 막 땅을 치면서 통곡하면서 막 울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왜 학생이라고, 왜, 어, 어리다고 화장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나는 예뻐 보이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지? 라는 생각이 굉장히 좀 막막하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이제 곰곰이 하다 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아이들마다 꿈이 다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 다른데, 음, 왜 어른들은 아이들이 예쁘게 화장하고 예쁘게 헤어스타일을 좀 특이한, 좀 튀는 헤어스타일을 한다고 해서, 또는 조금, 어, 평범하지 않은 옷을 입는다라고 해서 왜 그 아이는 나쁜 아이라고, 그 아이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걸까라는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음, 또 한 가지 생각이 든 게, 아이들이 이제 놀이를 많이 하잖아요. 어떤 아이가 의사를 꿈꾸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의사 놀이를 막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아이한테 너 어린 놈의 새끼가, 어, 왜 의사 놀이를 하고 있니? 라고, 너는 커서 뭐가 될래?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헤어 디자이너가 꿈인 친구들도 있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꿈인 친구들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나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쁘게 치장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 친구들이 뭐 화장도 하기도 하고 헤어스타일도 좀 튀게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얘, 얘, 너는 뭐가 되려고 이렇게 화장을 하는 거야? 떡지게? 너는 뭐가 되려고 머리를 이 꼬라지를 하고 다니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다 보니까 이 어른들의 시선도 조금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화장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예쁘게 치장하고 문-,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이 너무 과했을 때 이렇게 화장하니까 굉장히 예쁘기는 하다. 그런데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으로서의 본분도 지켜야 되고 규칙이라는 게 있으니까 학교에 올 때는 조금 자제해주면 좋겠다. 너의 꿈이 헤어 디자이너고 너의 꿈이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하니까 선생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더 열심히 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봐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이해 못하는 아이들은 한 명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헤어 디자이너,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런 직업들이 굉장히 미래의 직업으로, 유망 직업으로 어, 각광받고 있잖아요. 그러함에 있어서 이제는 조금 보수적인 생각이나 아니면은 조금, 어, 다른 시선으로 보셨던 어른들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은 생각을, 어, 개방적으로 바꿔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어, 부탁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본인의 내면적으로 인간의 욕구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예쁘게 보여지고 싶고 치장하고 싶고 아름답게 보여지는 거는 인간의 욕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표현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너는 나쁜 아이야, 너는 나중에 뭐가 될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보다는 그 아이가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들여다보고 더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를 해줘서 교육이 되어지는 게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내면적으로 이렇게 좀 많이 눌림이 있었던 아이들이 겉으로 표현한 걸 좀 세게 해줌으로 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을 통해서 또 스스로 이렇게, 이렇게 정화를 하는, 어, 생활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시각을 조금은 다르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달빛 미녀의 바람입니다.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굉장히 비관적이고 굉장히 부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미용을 시작하면서부터 완전히 삶이 패턴이 바뀌었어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굉장히 행복지수가 높은 사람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의 시선도 바뀌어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틀리진 않죠? <laughs> 어, 갑자기 이야기를 막 여러 가지 많이 하다 보니까 주제에 상관없는 <laughs> 이야기를 자꾸, 어, 떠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거, 그 다음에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그냥 주저리부저리 떠들었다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거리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